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월 첫째 주 토요일입니다. 저희가 오늘은 단풍 구경을 가고 있습니다. 이 블루마운틴 중에서도 Mt Wilson이라는 곳이 단풍으로 가장 유명한 village인데요. 어, 시드니에서는 한 약 두 시간 정도 운전해서 갈 수 있고요. 또 저희 블루마운틴의 가장 큰 동네인 저희 카튼바에서는 약 사십 분이 걸립니다. 네, 그럼 거기 가서 뵙겠습니다. 하늘 봐. 예, 여기는 굉장히 날씨가 좀 굉장히 서늘합니다. 딴 곳에 비해서. 그래서 이렇게 옷을 좀 든든히 입고 오셔야 합니다. 네, 저쪽으로 가봐요. 아, 이쁘다. 아, 예. 제가 배가 나와서 신발끈을 못 매서 남편이 <laughs> 매주고 있습니다. 와, 이거 우리 집에 거름 쓰면 좋겠다. 거름 만들면. Yep. Stamp. Thank you.
There's a map.
멍멍이도 왔네. 네. 멍멍이도 데리고 오시는구나. 이건 무슨 나무지? One of pine tree. 카메라를 날 줘요. 벤치 아래서 찍게요. 또 요 문은 무슨 문일까요? 가봅시다.
와, 하얀 동백꽃이 흐드러지게 피었네요. 어린아이도 꽃이 좋은가 봐요.
꽃이 무엇인가?
보라색이 참 예쁘죠? 개구쟁이.
비누 벗기, 살빼기.
아, 나무 사이에 파란 하늘.
하늘 봐. 그러면 여기는 차가 들어올 수 있는 거네?
여기 길에 차 들어오는 길이지 다.
이쪽으로 가면 lookout이, lookout 쪽으로 가는 거야? Lookout? 부추 같아, 부추. 그치? 와, 대왕발이다. 킹콩의 발.
김치.
이게 샤로트 파스? 어, 근데 여기 너무 좀 서늘하고 춥네요. 아, 대단합니다. 아, 예. 아, 여기 단풍이 보인다. 빨리 와. 빨리 와. 근데 아직 단풍이 덜 들었어. 여기 단풍길이네.
등나무 꽃이 피면 아름답겠어요. 작년에 와서 이 나뭇가지를 보고 너무 예뻐서 그리려 했는데 아직도 안 그리고 있어요. 봉춤 추는 걸 흉내내 보려고 했는데 제 몸이 너무 무거워요.
하나 먹어야 되겠다. 음. 커다란 꿀밤 나무 아래서 너하고 나. <laughs> 밤 주워. 이거 없잖아. 쭉쟁이네. Is there a wedding ceremony here? It's good. Huh? Okay.
여기서 결혼식 후 리셉션 하나 봐요. 이제 저도 남일 같지 않죠? 그래서 눈여겨보아요.
자, 이제 집에 돌아가기 전에 이 village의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.
Missing someone. Missing someone. Missing someone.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. Love with, love with much you miss her.